안녕하십니까, 쌍승의 여왕입니다. 이 영상은 현장 공유 영상입니다. 현장 공유 영상이고요. 멤버십 분들에 한해서 현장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현장 공유를 해드릴 건데 경주 시작 5분에서 10분 전까지 고정 댓글로 올려드릴 거니까요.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초조해 하지 마시고 경주 시작 5분에서 10분 전에 여러분 올라가니깐요. 기다리고 말 구경하고 말 보고 이렇게 계셨다가 올라오시는 거 보고 사시고, 여러분들이 내일은 꼭 많이 돈을 따는 걸 바라기 때문에 여러분 다들 내일 많이 따셔서 대게도 잡수시고 고기 파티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요일 하면 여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멤버십 분들에 한해서 뭘 조금 더 멤버십 분들에 대한 혜택을 드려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현장 공유, 제가 일요일만 현장을 가고 일요일이 승률이 좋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을 현장 공유 같은 것도 현장 공유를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까 하는 생각에 영상을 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깐요. 지금 이 영상은 영상일 뿐이에요. 영상일 뿐이고요. 지금 만약에 마장에 계신다면 요 아래로 댓글, 고정 댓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겠죠. 그러니까 이 영상은 이 영상, 그냥 말하는 영상이다. 그냥 말하는 영상이고 이 영상에서 고정 댓글에서 공유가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겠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깐요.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이니깐요. 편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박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저희 멤버십 분들, 회원분들, 저희 회원님들 많이 더 따가시라고 준비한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예쁘게 봐주시고요. 내일 좋은 승률과 좋은 성적과 많은 머니를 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도 어느 정도 길이가 있어야 되지 않나, 영상의 길이가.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떠들고 있는데요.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이 공간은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최대한 많이 노력을 하고 최대한 많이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게 열심히 또 공부하고 현장 가서 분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저 믿고 한 번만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네, 그러면 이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짧은 영상이고 인사 영상이고 뭐 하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대박 나시고 대게 드십시오. 대게 먹읍시다. 안녕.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빰
4번마 아르곤 요정 기수 임다빈.
빰빰빰.